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이제 대선이 6월 3일이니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지금 대한민국은 정치의 사법화가 된 것 같아요. 이 정치의 사법화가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갈수록 정치의 사법화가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정치가 잘하는 것은 뭐냐? 여야 간에 갈등, 문제점이 있으면 그거를 잘 해결하는 것이 정치를 잘하는 건데, 요즘은 정치가 완전히 사법화가 됐습니다. 그러면 정치 사법화가 되면은요, 민주주의는 변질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지난 윤석열 대통령이 4월 4일 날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인용으로 파면됐잖아요. 그래서 6월 3일 날 60일에 대선을 치르다 보니까 6월 3일 날 대선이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대선으로 지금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 간에 지금 양자 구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참 이 두 사람 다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지금 이재명 후보는요, 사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피선거권이 박탈될지도 모른다, 그런 위기감에 휩싸였어요. 공직선거법 1심에서는 유죄 판결, 2심에서는 무죄. 그런데 3심에서는 뭐가 나왔어요? 유죄 취지 파기 환송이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고등법원으로 넘어갔는데, 원래 고등법원에서 5월 15일 날 공판이 열리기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6월 3일 대선 치르기 전에 유죄가 또 나오면 뭐 당연히 재상고하겠죠. 그런데 정말 천만다행이에요. 대법원에서 파기환송하지 않고 파기자판에서 유죄 선고를 내렸다면 완전히 피선거권 박탈입니다. 1심에서는 징역 1년에 2년 집행유예, 2심에서는 무죄인데요. 만약에 대법원에서 1심처럼 징역 1년형이 나왔다. 그럼 피선거권 10년간 박탈입니다. 나올 수가 없지요. 자, 그런데 극적으로 이렇게 회생이 됐지만 국민의힘에서도 마찬가지지요. 한덕수 후보가 당내에서 결정이 됐다가 후보가 다시 교체됐습니다. 원래는 김문수 후보였는데 한덕수로, 한덕수에서 다시 김문수 후보로 확정이 됐잖아요. 어? 정말 대혼란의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정치권에서 해결을 못하기 때문에 정치의 사법화는 어디로 넘어갑니까? 모든 일들이 법원으로 넘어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은요, 언제부턴가 이 판사도요, 판사 카르텔이 있습니다. 우리법 연구회, 인권법 연구해 가지고 사법 카르텔이 있다고요. 응? 예. 법정을 통해서 정치적 대립을 해결하는 잘못된 문제들이 많다니까요. 여러분, 대통령도 탄핵하고 총리도 탄핵하고 장관도 탄핵하고 감사원장도 탄핵하고 검사도 탄핵하고, 이거 누가 결정합니까? 탄핵하면? 헌법재판소가 결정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도 다 헌법기관으로 다 판사 출신 아닙니까? 결과적으로 지금 이번 이재명 후보도 정치적인 운명을 누가 좌지우지했나요? 결국 판사가 좌지우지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이재명 후보는요, 사법부 판결에 따라서 지옥과 천당을 오고 간 거 아닙니까? 에? 이번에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 파기 환송이 되는 바람에 고등법원으로 넘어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원래 고등법원에서 15일 날 예정되어 있는 걸 공판 기일이 연기됐잖아요. 다음 달로 6월 18일로. 그러면 대통령 선거 끝나고입니다. 만약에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다. 그래도 6월 18일 날 공판해야 되지요. 그래서 고등법원에서 만약에 유죄 판결 나오면 대법원 넘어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피고인 이재명이는 재상고할 거 아닙니까? 하고 상고 이유서 작성해서 낼 거 아닙니까? 그러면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냈을 때 헌법 84조에 의해서 형사소추권이 어떻게 될 거냐. 이게 법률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형사소송법도 개정시키고 공직선거법도 지금 개정시켰습니다. 이제 본회의 통과되면 원안 가결되면 통과되는 것이지요. 자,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뭐 김문수 후보는요, 당 지도부가 후보 자격을 박탈하니까 후보자 그 법원에다가 후보자 취소 가처분 신청했잖아요. 다 이 정치의 사법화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에? 후보 선출 취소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해가지고 신문도 했잖아요. 결과적으로 뭐 취하하긴 했습니다만은.
그런데 우리나라가 지금 정치의 사법화가요, 21대 국회에 들어서 아주 현저하게 눈에 띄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윤정부 출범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 출범 이후에요, 민주당이 발의한 탄핵안이 무려 31건입니다. 여러분 87년도에 민주화 이후 개헌했잖아요. 87년도에. 네? 지금 한 38년 전입니다. 그런데 87년 이후에 탄핵 건수가요, 18건밖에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이 탄핵을 얼마나 남발했는지 알 수 있겠죠. 바로 이렇게 탄핵을 남발하고 예산을 삭감하고 특검법을 만드는 것은 오로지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 방탄 아닙니까? 음? 그렇죠? 자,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사법부 판결이 유죄냐 무죄냐 예측 불가능입니다. 지금 법적 안정성이 심각하게 훼손되고 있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전원 8대 0으로 탄핵을 인용해서 파면당했지만 국민들 10명 중 4, 5명이 헌법재판소를 불신하고 있어요. 그런 여론조사 결과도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결과적으로 이 정치의 사법화, 사법의 정치화를 막으려면은 정치권이 각성해야 돼요. 그리고 국회의원들 불체포 특권도 없애야 됩니다. 면책 특권 없애야 돼요. 국민들을 좀 무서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편하게 사는 길은 여야가 대화를 하고 타협을 해서 그런 갈등을 잘 해결하는 것이 정치를 잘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김대중 대통령은요, 그죠? 좌파잖아요. 좌파 우파가 있지만 좌파이면서도 우파들하고 이해를 하고 서로 협의하고 타협하고 대화를 통해서 무난하게 국정을 이끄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난 문재인 정부 때 너무하지 않았습니까? 문재인 정부 때 정치의 사법화, 사법의 정치화가 너무나 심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과적으로 정치의 사법화를 취소하려면은요, 정치 영역을 넓혀야 됩니다. 그건 바로 뭐냐? 여야가 수시로 대화하고 타협하고 고소고발을 안 해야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처럼 고소고발이 많은 나라가 없습니다. 네?
윤정부 출범하고 나서 탄핵안이 31건, 이게 말이나 됩니까? 예? 이렇게 국정이 법원과 검찰에 휘둘리면 나라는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잘못하면 삼권 분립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지금 거대 야당이 입법부를 장악했어요. 대통령이 되면 행정부 장악하겠지요? 그럼 지금 사법부까지 장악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조희대 대법관하고 대법관들을 뭐 청문회 하겠다. 조희대 특검법을 만들겠다. 에? 그러면 삼권 분립이 붕괴되는 겁니다. 여러분, 삼권 분립은 견제와 균형 아닙니까? 입법부는 법을 제정하고 국정감사하고 예산 편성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입법부가 제정한 법을 행정부가 집행하면 그 집행이 잘못됐으면 사법부가 판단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국정이 말이죠. 온갖 법원하고 검찰에 휘둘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참 대한민국 미래가 걱정됩니다. 그래서 이번 6월 3일 날은 김문수와 이재명, 이재명과 김문수의 대결인데요. 정말 양심 있고 깨끗한 후보, 청렴 결백한 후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아는 자유민주주의를 굳건하게 지키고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이런 훌륭한 분이 탄생되어야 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제는 이 법조인들이 되면 안 됩니다. 개인적으로. 경제 대통령, 농민 대통령, 시민 대통령, 국민들이 편하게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대통령, 이런 대통령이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